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하나님께 죄를 지어 마음이 괴로울 때 두려워 마세요. 용기를 내세요. 숨김없이 말하며 나의 죄를 용서하세요. 흰 눈처럼 양털처럼 하얗게 씻어주세요.
하나님께 죄를 지어 마음이 괴로울 때 두려워 마세요. 용기를 내세요. 숨김없이 말하며 나의 죄를 용서하세요. 흰 눈처럼 양털처럼 하얗게 씻어주세요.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주일을 허락하셔서 주님 앞에 예배드릴 수 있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비록 코로나로 인해서 대면으로 만나지는 못하지만 저희 마음이 하나 되게 하신 주님의 은혜를 찬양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한 주간 삶 가운데도 많은 죄 가운데 살았었습니다. 미워하는 죄, 말을 안 듣는 죄들이 있었지만은 그래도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보혈로 우리를 깨끗게 하게 하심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도 이제 우리가 말씀을 드릴 텐데 말씀 전하시는 목사님을 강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육간의 강건함과 그 가정까지 지켜주셔서 말씀을 전할 때 정말 하나님의 말씀만 온전히 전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사랑부 선생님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선생님들에게 우리 아이들을 향한 마음들이 끊이지 않게 하시고 계속해서 기도하는 사람들로 만들어 주시옵소서. 우리 아이들 말씀 드릴 때 집중하게 하여 주시고 성령님께서 그들의 마음을 찾아가셔서 정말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아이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사랑부 친구들, 선생님들, 한 주간 잘 지내셨어요? 오늘도 예배드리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크신 은혜를 우리 가운데 내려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제 출애굽기 말씀으로 이렇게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리 지난주까지 이 창세기의 이야기들을 이렇게 살펴보았어요. 어, 지난주에 등장한 인물이 이제 창세기 마지막을 이렇게 장식하는 이 요셉의 이야기였습니다. 어, 지난주 말씀을 살펴보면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이라는 한 사람을 택하시고 그로 이렇게 어, 창대케 하셔서 한 큰 민족을 이루고, 그리고 어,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시고 그 아브라함을, 아브라함의 후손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큰 약속을 하시는데요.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 이삭의 아들 야곱, 야곱의 또 열한 번째 아들 요셉의 이야기까지 창세기의 이야기가 어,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예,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으로 어, 이렇게 가게 되고, 그곳에서 이제 요셉의 때 와서는 흉년이 들어서 이 그, 어, 요셉의 아버지와 그 형들이 모두 다 그 약속의 땅, 그 가나안 땅을 떠나서 이 애굽이라는 곳으로 이렇게 옮겨왔다라는 것을 우리는 창세기의 이야기를 통하여서 살펴보았어요. 오늘 출애굽기의 이야기, 이 출애굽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이제 애굽을 나온다라는 이러한 의미인데요. 창세기의 마지막이 이제 그 애굽으로 이렇게 들어와서 애굽에서 정착하고 살아가는 그러한 모습으로 이제 창세기가 마무리되는데, 이 출애굽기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땅, 다시금 그 가나안 땅으로 가기 위해서 애굽을 나오는 그러한 장면이 이렇게 출애굽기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음, 우리는 그 야곱의 그 요셉의 이야기를 통하여서 요셉의 아버지 그 야곱의 식구들이 약 대략 한 칠십 명, 칠십 명이 이제 그 애굽으로 이렇게 내려오게 되었다라는 것을 창세기의 어, 그 이야기를 통해서 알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칠십 명의 사람들이 이 애굽에 와서 무려 사백삼십 년이라는 시간 동안 지내면서 그곳에서는 약 이백만 명이 넘는 아주 큰 민족을 이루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요셉을 알지 못하는 왕이 이제 왕자의 어, 자리에 앉게 되니까 이 그 애굽인이 아닌 어, 이방인들의 어떤 이러한 숫자가 많은, 히브리 사람들의 너무 많은 이러한 숫자를 보면서, 당시에는 이게 숫자가 곧 힘이었거든요. 사람이 곧, 어, 사람의 숫자가 어떤 그 군사력이 되고 또 힘이 되는 시대였기 때문에 이 사람의 숫자가 많은 것을 보고 이제 두려워하여서 이 그 애굽, 어, 애굽 왕 바로가 이제 히브리 사람들을 좀 고된 노역을 이렇게 노동을 시키는 그러한 일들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 이제 히브리 사람들이 사백삼십 년 동안 이 애굽 땅에 살면서 이제는, 어, 고된 노역을, 노동을 하게 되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그러니까 그 힘든 그 신음소리, 그리고 한탄의 그런, 어, 한숨의 어떤 이러한, 어, 이제는 그 애굽의, 애굽 바로 왕의 이러한 종으로, 노예로 살아가는 그런 신분으로 전락해 버렸으니까 이게 너무나 힘든 거예요. 삶이 고단하고 힘든 거예요. 그 힘든 이스라엘 민족의 그 신음소리가 하나님께 들렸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그 약속을 기억하시고 이제는, 어, 그 신음 고통 중에 있는 이스라엘 민족을 다시금 이제, 어, 그들에게 참된 자유를 주기 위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다시금, 어, 이끄시는 그러한 출애굽하기 위한 그러한, 어, 장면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한 인물을 오늘 부르시고 있는데요. 그 출애굽의, 어, 리더로서 정말 한 민족을, 이스라엘 민족을 다시금, 어, 그 이끌어낼 그러한 지도자, 아, 그가 바로 오늘 본문에 소개되고 있는 모세입니다. 오늘 본문은 모세의 출생 이후에, 어, 이러한 이야기들을 담고 있어요. 어, 앞서 이제 출애굽기 일 장에 보면 이제 모세가 어떻게 태어나게 되었는지, 그가, 어, 그 애굽 바로 왕의 그러한 어떤 이스라엘 민족들이 너무 이렇게 늘어나는 것을 보고 두려워하여서 이제 두, 어, 이제 남자아이들은 다 죽이라는 명령을 내리게 되거든요. 그런데 이 모세의, 어, 엄마가 모세를 낳게 되니까 모, 모세가 너무, 너무 사랑스럽고 너무 잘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숨겨서 이렇게 키우다가 이제는 울음소리가 커지고 이러다 보니까 도저히 안 될 것 같아서 이제 나일강에 이제 그 모세를 이렇게, 어, 띄워 보내게 되죠. 그러자 이제 바로 왕의 공주가 이 모세를, 어, 떠, 물에 떠내려오는 모세를 보게 되고, 그리고 이 모세를, 어, 길러다가 이제 그 구해서 이제 바로 궁정에서, 왕궁에서 이제 키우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자연스럽게, 어, 이 그 모세의 엄마는 유모로 이렇게 그곳에서, 음, 모세를 키우면서 그에게 이제, 어, 너의 히브리인, 애굽 왕자가 아닌 히브리인의 어떤 이러한 교육들을, 어, 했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 모세가 이제 장성하여져서 어느 날 이렇게 둘러보니까 고되게 힘들게 노역하고 있는 자기 민족 이스라엘 히브리인들이, 어, 정말 이 애굽 왕의 어, 애굽 신하들의 어떤 이러한 그런, 어, 그 고된 노동을 통하여서 힘들어하는 모습들을 보면서, 아, 이제는 그 자기 민족이잖아요. 피가 같잖아요. 그러니까, 어, 그들을 돕기 위해서 이렇게 나서다가 결국에는 사람을, 어, 애굽인을 쳐서 죽이게 되죠. 그리고 그 일을 무마하기 위해서, 어, 시시했는데, 그런데 그것이 이제, 어, 사람에 의해서 이제 발각이 되고 이제는 그 두려움에 하루아침에 이제 광야로 이렇게 피난길에 이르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 왕궁이 아닌 광야에서 어, 그 모세는 이제 미디안 광야, 미디안 제사장을 만나게 되고, 그리고 제사장의 어, 딸과 이렇게 결혼하면서 그곳에서 이제 어, 제사장 장인의 그러한 어, 양들을 돌보는 그러한 일들을 하면서 또다시 이제 사십 년이라는 시간, 이제 오늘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시는 이때의 모세의 날이, 나이는 이제 팔십이 되었어요. 어떻게 보면 인생의 이제 마지막 내리막길을 달리고 있는 그러한 때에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어, 양들을 그 자기의 양이 아니라 장인의 양을 치고 있는 이 모세를 이렇게 떨기나무 가운데, 떨기나무는 이 가시, 광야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이 가시나무인데, 그런데 이 가시나무가 이렇게 그 광야가 메마르고 이러다 보니까 거칠고 하다 보니까 서로 나무가 나무끼리 이렇게 어, 부딪히면서 자연발화, 자연적으로 이렇게 불이 이렇게 생기는, 타버리는 그런 일들이 흔하게 있었다고 해요. 그런데 그 나무, 그날따라 이 불이 붙었는데 이 나무가 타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가 그 나무를 주목하며 보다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고, 하나님께서 이제 모세에게 어떤 말씀을 하시냐면, 너를 통하여서 이제 이스라엘 민족에게 가서 그 이스라엘 고통 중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 그 데리고 와라. 이곳에서 예배, 예배자로 세우라라는 이러한 어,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돼요. 그러니까 이 모세에게는 정말 너무 가슴 아픈 그런 어, 애굽, 애굽으로 돌아간다라는 것은 정말 상상하기 힘든 그런 가슴 아픈 지난 과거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주춤하는 거죠. 그리고 자기의 모습을 보니까 이 자기가 살던 그 애굽, 애굽의 그 화려함과 세계의 당시 모든 것들을 이렇게 권력을 정말 힘을 가지고 있었던 그 애굽 왕이라는 어떤 궁정의 어떤 이러한 모습을 알았기 때문에 너무나 초라한 자기의 모습으로 이렇게 가서는 정말, 아, 정말 말이 안 되는 거죠. 애굽 왕 앞에 가서 이스라엘 민족을 어, 다시 돌려보내라 라고 이렇게 얘기하기가 어, 그렇게 하기에는 자기 모습이 너무 초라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계속해서 거부를 합니다. 못 갑니다. 저는 못 갑니다. 하나님은 어, 네가 가서 이스라엘 민족을 이렇게 만나고 그리고 바로 왕에 가서 얘기를 하고 그들을 데리고 와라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랬다가는 아, 언제 죽을 줄 모르는 목숨인 거예요. 자기를 보호해 줄 수 있는 게 아무도 없고 너무나 이 팔십이라는 어, 늙은 그러한 이제는 정말 힘이 없, 힘도 없고 아무것도 가지고 없는 그러한 어, 모세인데 하나님께서 갑자기 그렇게 하라고 하시니까 너무 두려운 거예요. 그래서 계속 거부를 하고 있는데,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모세를 향해서 어떻게 말씀하시냐면 넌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넌 할 수 있다라고 하십니다. 모세를 보내지만 그러나 너가 혼자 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내가 너와 함께하는 그 증거를, 그 기적을 보여주시는데요. 첫 번째 기적은 뭡니까? 모세가 양들을 치기 위해서 가지고 있었던 지팡이를 던져보라는 거예요. 던지니까 뱀이 됩니다. 그리고 뱀의 꼬리를 잡으라고 해요. 꼬리를 잡으니까 다시 지팡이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기적은 손을 품 안에다가 넣어보라고 했어요. 품에 넣었다가 빼니까 문둥병이 흰, 희게 이렇게 문둥병이 들어서 손이 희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금 또 품에 넣어서 꺼내니까 깨끗하게 멀쩡하게 됩니다. 이런 표적을 보여줘도 사람들이 하나님이 너에게 나타나셨다라는 것을 믿지 않으면 나일강에 있는 물을 떠다가 바닥에다 던져보라. 그러면 물이 피가 될 것이다 라고 세 가지 표적을 이렇게 보여주시죠. 그러면서 이제 모세 보고 이것으로 하나님이 너에게 나타나서 너에게 말씀하신 거다라고 사람들에게 보여주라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런데 이 모세가 그 기적을 봤음에도 어, 자신감을 가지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얘기를 합니까? 하나님, 저는 이제 입이 둔, 둔합니다. 말도 잘 못하고 참 바로왕 앞에서 그리고 이스라엘 민족 지도자들 앞에 가서 제가 어떤 말을 해야 될지 저는 참 어, 말을 잘 할 수 없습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을 하시냐 하면 입을 지으신 이가 누구냐라고, 하나님께서 내가 어, 입을 지었기 때문에 내가 너의 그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너에게 내가 할 말을 가르쳐 주겠다라고 이렇게 어, 용기를 주시고 모세를 다시금 어, 이렇게 어, 격려하시며 일으켜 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사랑부 친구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 연약한 자를 어, 도와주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연약함을 보시고 그냥 어, 이렇게 지나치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의 연약함을 보시며 누구보다도 우리에게 용기를 주시는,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그리고 우리를 다시금 일어날 수 있도록 우리를 세워주시는 그러한 분이십니다. 그, 그분이 어떤 분이십니까? 바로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모세가 자신의 연약함을 이야기할 할 때에 그 연약함은 아무 문제가 되지 않아. 왜냐하면 내가 그 연약함을 다시금 강함으로 바꾸어 줄 것이기 때문에 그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연약함들을 다 알고 계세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그 모든 연약함을 하나님의 그 능력 있는 그 강함으로 다시금 우리를 변화시켜 주실 능력이 많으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연약함은 하나님 앞에 설 때, 하나님과 함께 할 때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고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알려주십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어렵고 힘든 일이 있습니까? 해결하지 못하는 그러한 일들이 우리에게 있습니까? 그래서 낙심하고 어, 주저앉아 있고 너무나 이렇게 어, 우울해 하고 있는 그러한 우리의 모습이 있다면 더 이상 슬퍼하지 말고 더 이상 힘들어하지 말고 오늘 모세를 향하여서 넌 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그 전지전능하신 그 하나님이 내가 믿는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심을 여러분 믿으시고 이 모세를 모세의 연약함을 하나님께서 도와주셨던 것처럼 그를 이스라엘의 출애굽하는 그 여정에 정말 영적인 그 지도자로 강력한 리더십을 발휘하는 그 지도자로 하나님께서 세우시고 그를 도와주셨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에게도 하나님께서 그렇게 능력 주시는 분이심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잘하는 것이 없다면 또 부족한 것이 있다면 여러분 오늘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나의 이러한 연약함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 연약함을 하나님 어, 불쌍히 여기시고 하나님 저를 도와주세요. 이 연약함에서 다시금 벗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내게 힘 주시고 능력 달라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말씀하실 거예요. 모세야, 넌 할 수 있어 라고 말씀하실 겁니다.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모두가 이렇게 우리에게 내게 능력 주시는 그 하나님을 만나고 그분을 의지하며 이렇게 살아가는 우리 모든 사랑부 친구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 헌금하시겠습니다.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즐거운 감사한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너무나 고통 중에 신음하며 괴로워하고 있는 이스라엘 민족들을 하나님 불쌍히 여기시고 하나님 모세라는 한 사람을 하나님 준비하시고 또 그 한 사람을 통하여서 민족을 구원하시기로 작정하고 아버지 예정하셨던 것처럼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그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모세가 가지고 있는 그 연약함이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았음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 나의 연약함이 있습니다. 나의 부족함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이 능력이 있으신 분이시기에 아버지 주저앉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오늘도 달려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모세에게 넌 할 수 있다라고 아버지 용기를 주시고 아버지 힘을 주셨던 것처럼 우리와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귀한 예물을 하나님 구별하여 올려드리오니 예물을 받아주시고 하나님 또 여러 가지 상황들 가운데 있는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선생님들 어디에 있든지 눈동자처럼 지켜보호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할 때에 우리의 생명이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